아, 제발 이미 존재하는 그 사랑을 좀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간청하는 것에 훨씬 가깝죠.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얻어내는 획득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것을 찾아내는 발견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죠. 만약에 김정화 씨가 이 사랑을 전혀 모르고 있다면 기도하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뭘 바라는 걸까요? 그냥 믿어. 이 한마디는 아닐 거 아니에요. 그쵸? 이 기도에 담긴 희망은요, 마치 하나의 로드맵처럼 쫙 펼쳐져요. 첫 단계는 알게 하소서, 그러니까 그 희생적인 사랑의 존재를 깨닫는 것에서 시작해요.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죠. 그 다음엔 새로운 인생으로 인도하소서, 삶의 방향 자체가 바뀌길 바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꽉 막혔던 문제들이 풀어주소서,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고 또 믿음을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소서라고 간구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하나님의 돌봄 안에서 진짜 행복을 맛보게 되는 것. 와, 이건 단순한 믿음을 넘어서 삶 전체가 바뀌길 바라는 거대한 소망이네요. 그렇다면 이 모든 기도의 끝에서 그리는 궁극적인 그림, 그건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? 바로 한 사람의 삶이 고통에서 기쁨으로 완전히 뒤바뀌는 정말 놀라운 변화의 비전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기도하는 사람이 마음속에 그리는 전과 후의 모습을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. 왼쪽처럼 지금은 고통의 눈물, 삶의 피로, 꽉 막힌 문제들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기도를 통해서 오른쪽처럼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거죠. 눈물이 기쁨으로, 피로가 새로운 힘으로, 닫힌 문제가 세상 가장 큰 행복으로 바뀌는 정말 극적인 반전을 꿈꾸는 거예요. 결국 이 기도가 바라는 최종 목적지는 바로 이 상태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는 그 안전함, 그리고 깊은 소속감을 느끼는 삶. 이걸 신앙적인 표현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하는 건데요. 마치 거친 세상의 풍파 속에서 안전한 항구에 딱 정박한 것 같은 그런 평안을 누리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.
자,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간절한 기도의 여정, 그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꿰뚫어 본다면 과연 뭘까요?
결론은 이겁니다. 태신자를 위한 기도는요, 신의 마음을 바꾸려는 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한 사람이 이미 자신을 향해 있는 그 거대한 사랑을 깨닫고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을 스스로 열고 나오기를 바라는 정말 애타는 희망의 표현인 겁니다. 이 기도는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있다고 말합니다. 오늘 이 이야기를 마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에게